일본 중국 패닉, 베트남 100조 고속철, 현대로템 수주할까? 현대로템이 베트남 최대 민간기업 타코와 철도 분야 협력 MOU를 체결하며 100조 원이 걸린 베트남 교통 인프라 시장에 가장 먼저 깃발을 꽂았습니다. 이는 베트남의 폭증하는 교통 수요에 공동 대응하고 일본, 프랑스, 중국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고속철도 수주전에서 결정적인 우군을 확보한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현대로템의 100조 원 베트남 고속철 수주를 응원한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협약의 핵심은 단순한 기술 교류를 넘어 현지에서 생산, 운영, 유지보수 전반을 아우르는 철도 차량 전 주기 기술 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현대로템은 철도 기술 노하우와 완전 자동운전 시스템을 공유하고 타코는 호치민시 인근 산업단지 내에 철도 산업 콤플렉스 건설을 검토합니다. 이는 곧 베트남 내 생산 현지화를 통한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과 정부 친화도를 확보함을 의미합니다. 베트남 정부가 핵심 인프라로 추진하는 하노이와 호치민 1541km 북남고속철도 사업 참여에 가장 유리한 고지를 선점한 것입니다. 100조 원 규모의 초대형 사업에 현대로템이 참여하게 되면 이는 곧 수십조 원대의 수주와 장기적인 유지보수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부디 K철도 기술이 아시아 시장의 표준이 되면서 국내 경제의 새로운 수출 동력으로 작용하기를 바랍니다.